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이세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이제 안랩이고요. 코드번호 053800, 현재 시각 2020년 9월 10일 목요일 1시 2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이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고요. 이 밑에 보이시는 배너 있죠? 예, 홈페이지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오시게 되면요. 매일 아침 9시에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추천 종목을 원하시는 분들은 홈페이지를 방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랩은 이전에도 이 회사에 대한 영상을 계속해서 남겨드리고 있죠. 올해보다는 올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에서 한번 뭔가 이런 긍정적인 흐름, 좋은 흐름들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는 정치적인 이벤트에 있다라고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회사가 움직이는 역사나 이런 부분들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회사는 정치적인 이슈가 있을 때는 꼭 한 번씩 빠지지 않고 거론이 되거나 움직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때 대선 때, 그 다음에 뭐 신당 창당이었죠. 그 다음에 이제 총선, 대선, 지방선거, 다시 총선, 내후년에 대선, 그리고 내년에 재보궐, 서울시장하고 부산시장 재보궐이, 그 또 선거가 있죠. 지방 재보궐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의 뭐 내년에도 있고 내후년에도 이슈가 있는 만큼 결국에 이런 정치적인 이벤트의 반응이 나온다라고 하면 역사는 반복되고 이 종목도 내년에는 그래도 한 번 정도의 과거와 같은 흐름들을 또 만들어낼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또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뭐 안랩이나 이런 것들은 주가나 이런 것들이 뭐 그렇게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요. 보시다시피 거래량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없고, 뭐 이때 당시에 움직였을 때도 뭐 박원순 서울시장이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부분들이 불거지면서 이제 급등이 나온 거죠. 예, 급등이 나왔던 거고, 그 이후로는 계속해서 이 거래 터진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뭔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을 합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으면 좋겠어요. 거래량이 한 번 정도 크게 이렇게 좀 터져준다면 훨씬 더 이런 좀 답답한 흐름에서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흐름 자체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우상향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기술적인 흐름이지만 조금 아쉽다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뭔가 결정적인 이런 거래량이나 한 방이 없는 거죠. 그래서 뭔가 주가가 한 단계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는 항상 거래량이 동반돼야 되거든요. 거래량이 동반돼야 이때 물렸던 사람들도 본전 매도 심리 속에 그 물량들이 나올 거고, 그 물량을 받아 먹으면서도 버틸 수가 있죠. 근데 거래량이 없으면 올라가다가 여기서 분명히 두들겨 맞을 거예요. 여기서 분명히 두들겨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많다는 거는 매수와 매도가 활발했다는 거거든요.
이게 활발했다는 건데, 결국에 누군가는 이때 샀으면 물렸을 거고 누군가는 여기서 수익 실현을 했을 거예요. 근데 물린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 물린 사람들이 올라오면 어떻게 했어요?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달. 아홉 달 동안 물려있다가 이제 올라오면 본전에 팔고 싶겠죠. 예, 본전 매도 심리가 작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여기서 물량 나오는데 이걸 받아주려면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돼요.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그 물량을 받고도 무너지지 않고 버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좀 아쉬운 거는 흐름이나 방향이나 이런 전반적인 흐름들은 다 괜찮고, 재무적인 부분도 뭐 맨날 말씀드리는 거죠. 재무 비율이 상당히 좋다. 그리고 가격적인 요소가 너무 좋다. 원래 투자를 할 때 세 가지 정도를 꼭 고민을 해서 보는데, 사실상 성장성, 기업을 투자를 할 때는 성장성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안전성을 보고, 회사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 안전성을 보고 마지막으로 가격적인 요소를 세 가지를 꼭 고려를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 보안산업의 성장성, 좋게 말하면 보안산업의 성장성이고, 사실 이 주식이 뭐 보안으로 주가가 가야 말이죠. 예, 보안 이슈로는 보안 산업 자체의 성장성은 높다라고 보는데, V3나 이런 것들 만들잖아요. 백신, 예, 여러분들 컴퓨터 백신, 뭐 그다음에 모바일에 들어가는 백신, 뭐 여러분들 증권사 로그인할 때 또는 뭐 은행 로그인할 때 V3 뜨죠. 그거 만드는 회사가 이 회사예요. 그래서 보안 산업에 대한 성장성, 좋게 말하면 저는 앞으로는 뭐 성장 가능하다라고는 보는데, 뭐 여기에 반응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성장성은 접어두고 안전성은 높다. 재무 비율도 상당히 탄탄하고, 재무 비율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거죠. 부채 비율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유동 비율하고 당좌 비율, 이런 부분들이 재무 비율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부채 비율이 거의 20%밖에 안 해요. 20%밖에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배당은 뭐 많이는 아니더라도 900원씩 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흑자 경영하고 있죠. 적자 없이 꾸준히 흑자 경영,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당좌 비율하고 재무 비율, 당좌 비율하고 유동 비율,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보면 이 회사는 재무 상태, 재무 구조만 딱 놓고 보면은 재무적인 안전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가격적인 요소인데, 예, 근데 이제 재무는 왜 보냐면요. 재무는 혹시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 들고 있다가 맞이할 수 있는 리스크가 뭡니까? 가장 큰 리스크, 돌발적인 리스크, 유상증자 이런 것도 들겨 맞을 수 있습니다. 재무가 별로 안 좋으면 유상증자나 이런 걸 당할 수 있어요. 그러면 유상증자는 물량이 늘어나니까 주가가 어때요? 폭삭 가라앉아 버리죠. 그럼 또 그거 올라가려면 또 시간 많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나 혹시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회피하려면 아무래도 이제 안전성이나 이런 것들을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겠죠. 회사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 흑자 경영을 하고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보는 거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격적인 부분인데 가격적인 요소가 상당히 좀 싸다는 거죠. 크게 봤을 때 박스권이 이렇게 가는 종목이라고 치면 지금의 이 위치는 박스권 하단에서 잔잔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바닥을 좀 만들어가고 있는 구간이다. 그래서 성장성 자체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차피 이 종목은 정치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라서 성장성 자체는 크게 뭐 이렇게 의미를 두기는 좀 어렵다고 해도 안전성이나 재무적인 안전성이나 가격적인 요소는 상당히 높다. 가격적인 메리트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높은 위치가 아닌가라고 봐요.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6만원대, 제가 기술적으로 말씀드릴 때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한 6만원 이탈 전까지는 한번 가져가도 되지 않겠느냐. 6만원 정도. 왜냐하면 주가가 계속 갈 수는 없잖아요. 가다가 또 누를 수도 있는데 누를 때 6만원 정도의 지지 정도는 충분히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되는 부분이고, 6만원대만 좀 잘 지켜준다면 이평선도 잘 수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눌렀다가 뭐 또 다시 큰 상승 흐름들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6만원의 지지 여부를 보면서 올해 하반기 또는 내년 상반기를 조금 시세 올라오는 모습들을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뭐 내일이라도 당장 갈 수 있죠. 갈 수는 있는데 그걸 뭐 예측하기가 어려우니까 일단 재료는 있지만 그 재료가 부각되는 시기가 일단 올해 하반기 아니면 내년 상반기에 한 번 정도의 가능성, 그리고 내년 중에는 또 내후년에 또 대선이 있으니까요. 뭐 그때 또 한번 이슈가 좀 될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안랩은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지속적으로 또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는요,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요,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면 매일매일 소장님께서 국내외 시황에 대한 브리핑과 함께 댓글로서 무료 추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7시 30분부터 리딩이 들어가고요. 꼭 한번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이고, 동시에 간밤에 마감됐었던 미증시의 동향, 일별 상황까지 쭉 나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간밤에 있었던 미증시의 주요 이슈들까지 이렇게 댓글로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요. 9시가 되면 추천 종목이 나갑니다. 현재 시각 9시 서울제약 현재가 14,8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15,250원, 손절가 14,000원으로 대응합니다. 라고 해서 추천 종목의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이어서 또 다른 종목이 나오게 되죠. 이렇게 했을 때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올라간 거에 대한 실시간 리딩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고요. 목표가에 도달했다라고 이렇게 리딩을 해드리고, 반대로 이제 떨어지게 되면 떨어졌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손절 리딩을 댓글로서 매일매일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에 대해서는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